안녕 프링이들, 프리지아예요. 이제 2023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프링이들이랑 같이 올해 어떻게 보냈고 어떻게 살았는지 보고 싶어서 준비한 컨텐츠예요. 연말 결산 컨텐츠. 그럼 같이 보러 가볼까요? 제가 채널을 새로 오픈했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새로운 채널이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더라고요. 더 프리지아 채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이거 첫 번째 영상 봐볼까? 6개월 전 썸네일 배지 완전 시강이지. 첫 영상 댓글에 일단 엄청나게 많이 달렸는데, 작년 여름에 샵에서 지아 언니 뵌 적이 있었는데 실물이 너무 예뻤던 지아 언니 다시 나와줘서 고마워요. 나는 이 처음 영상 올리고 이제 다시 나와줘서 고맙다는 프링이들의 말이 너무너무 큰 용기가 됐어. 씩씩한 프리지아 언니 너무 예쁘고 너무 사랑스럽고 멀리서 늘 응원합니다. DM이나 댓글로 이런 응원 댓글 있잖아요. 이게 나 진짜 많이 힘이 됐어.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프링이들이 더 프리지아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제가 이런 말 원래 잘 안 하잖아요. 1년에 한 번 하잖아요. 그래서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아, 그리고 이사한 거. 아, 이사한 게 벌써 6개월이나 됐구나. 이때 흑발지아네요, 흑발지아. 갑자기 다시 흑발을 하고 싶어졌어. 그리고 이때 내가 생각나는 거는 트레이닝이랑 선글이를 엄청 많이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최애 선글인데 젠틀몬스터 린다라고 약간 길고 요즘 많이 쓰는 직사각형 프레임을 좋아한다면 이 선글이 꼭 사야 돼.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선글이야. 예전 채널보다 지금 메이크업이며 분위기가 옛날 대학생 때 청순 느낌이라 좋아요. 아, 이때 초반에 진짜 청순하게 많이 했었는데 지금 다시 조금 돌아왔죠. 다음 달부터는 다시 청순 지아로 돌아가 볼게. 그리고 무물보도 있네요. 무물보 또 하고 싶다. 그리고 제 머릿결이 엄청 좋다고 다들 말씀해 주시는데 저는 사실 딱히 하는 건 없고 집에서 이제 린스 대신에 꼭 트리트먼트를 사용하고 이제 두피는 지금 탈모가 없더라도 탈모 샴푸를 꼭 미리미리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탈모 샴푸를 쓴 지 한 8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나는 아직 괜찮겠지 하는 생각은 버려, 프링이들. 피부도 그렇고 탈모도 그렇고 이 진행이 진짜 빨리 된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처럼 건조한 겨울에는 헤어 에센스랑 헤어 미스트 이거 꼭 발라야 돼. 그리고 산리오 랜덤 피규어 언박싱. 나 이거 랜덤 피규어를 처음 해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 그래서 또 해보고 싶어. 별거 아니지만 프링이들이랑 나눠 쓰고 이런 게 난 너무 좋더라고요. 힙한 언니가 귀여운 캐릭터를 만지면서 꼬물꼬물하는 거 너무 뽀짝함. 근데 내가 이런 거 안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나 이런 귀여운 것들 보면은 진짜 미치고 무조건 사야 되고 이런 사람이거든요. 내가 가끔 F인 것 같아. 이런 귀여운 거를 보면은 못 지나가니까. 그리고 베베 임시보호도 했고, 맞아. 임시보호 한 게 지금 5개월 됐는데 그럼 제가 5개월 만에 입양을 하게 되었네요. 올해 진짜 많은 일이 있었네. 새로운 회사도 오고 새로운 가족도 오고. 아, 그리고 염색한 것도 있네. 흑발에서. 나는 원래 머릿결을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염색은 무조건 1년에 한 번만 했거든요. 근데 이때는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 염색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밝은 머리로 빼버렸어. 염색한 거 너무 예뻐요. 흑발보다 훨씬 낫네요. 근데 나는 이게 진짜 궁금해. 프링이들이 투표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 흑발이냐 밝은 머리냐. 난 아직도 이걸 모르겠거든? 예전 사진 보면 흑발한 게 더 깨끗해 보이고 예쁜 것 같기도 한데 또 밝은 머리가 스타일링 했을 때 되게 잘 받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아직도 모르겠어. 와, 케이크 만들기. 내가 이 배지 케이크도 만들었구나.
강아지들을 정말 사랑하는 프리지아, 마음도 얼굴도 너무 예뻐. 봉사 가는 것도 그렇고 인스타에 많이 올리는 이유가 이제 그 보호소에서 좀 많이 많이 홍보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시거든요. 왜냐면 나 같은 사람들이 많이 올려줘야 그게 좀 더 사람들한테 많이 노출되고 좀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런 거를 자주자주 올리는데, 조금 이런 데 가서도 이걸 찍고 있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마음 아파요. 나는 강아지를 진짜 누구보다 사랑하는 사람이거든. 그래서 이것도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베베랑 ASMR도 하고. 우리 ASMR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언니. 안 한 지 지금 4개월이나 됐네? 아, 그리고 용산 핫플 투어 내가 이때 너무 재밌어서 동네 핫플 투어를 정기 컨텐츠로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프링이들 혹시 궁금한 동네 있으면 댓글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나이트 루틴, 이거 일본에서 제가 출장 갔을 때 잠깐 밤에 찍은 건데 이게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역시 프링이들이 끊임없이 나이트 루틴을 좋아해주는 것 같아. 조금 바뀐 나이트 루틴 다음에 찍어볼게요. 일본 가서 영상 엄청 많이 찍었거든요. 디즈니랜드 가고 유니버셜 가고, 그리고 중간중간 어차피 제가 출장으로 간 거여서 촬영도 하고 이런 것들을 다 찍어놨는데 프링이들한테 조금씩 보여줄 수 있게 풀도록 해볼게요. 그리고 인기 많았던 룸투어 영상. 내가 이 룸투어는 좀 빨리 하고 싶었는데 하나라도 더 예쁘게 꾸며진 거를 보여주고 싶어서 조금 오래 걸렸어요. 저도 인테리어 코디하는 거 좋아하는데 집이 너무 멋지네요. 보기 좋네요. 최고입니다. 감사해요. 근데 내가 항상 아파트만 살다가 이 바로 전집을 빌라를 살았었거든요. 근데 나는 빌라가 너무 좋았는데 벌 들어오고 이래가지고 모기도 너무 많고 그 벌레 빼면은 사실 다 좋았어요. 그래서 나는 다음 집을 아마 빌라로 가지 않을까. 왜냐면 다시 아파트로 오니까 그 빌라만의 그 감성이 없어서 사실 조금 아쉬워요. 프링이들 지하 옷장 보러 가면 다들 눈 돌아갈 것 같은데 내 지갑 눈 감아. 그래, 우리 진짜 플리마켓 해야 돼 프링이들. 2025년 가을쯤 준비하고 계세요. 아, 그리고 식단 영상 그리워하는 프링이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이번에 부산 가면은 꼭 찍어 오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올해부터 쇼츠도 시작했잖아요. 근데 아직 모르는 프링이들이 많은 것 같아서 내가 한 번 더 알려주려고. 일단 첫 번째 쇼츠, 배지 애기 때부터 담아둔 영상인데 한 번에 모아서 이렇게 올렸는데 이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조금 했는데 어쩜 이렇게 커졌을까? 요만했잖아 애가. 그리고 1분 안에 프리지아랑 도쿄 가기. 이때 처음으로 이거 뭐라고 하죠? 나레이션을 했는데 너무 귀엽게 됐는지 프링이들이 <laughs> 좋아해주더라고. 그래서 댓글에 나레이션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요. 언니 나레이션 너무 좋아요. 제가 이때 나레이션 처음 해봐가지고 조금 어색할 수도 있어요. 말투 사랑스러워. 귀찮은 듯 깜찍한 묘한 느낌인데 귀여움. 진짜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이거. 귀찮은 건 아닌데 귀찮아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 그래서 요즘에 쇼츠에 빠져가지고 쇼츠를 자주 올리려고 합니다. 쇼츠 말고 다른 영상은 언제 올라와요? 저도 지금 최대한 노력 중인데 초심을 변치 않고 제가 자주 올려보도록 할게요. 사실 아직도 이 컨텐츠에 대한 고민이 나의 제일 큰 고민인 것 같은데, 나는 내가 이렇게 뭔가 게을러진 나를 보면은 너무 내가 한심하다 해야 되나? 쉬는 것도 물론 나는 좋아하는데 막 5, 6일 정도 가만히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사진도 찍으러 안 가면 뭔가 나 왜 이러고 있지 생각이 들어. 그러고 갑자기 혼자 우울해져. 그래서 인스타로라도 프링이들이랑 소통해야 뭔가 마음이 편하고. 근데 나 이거 처음 말한 것 같아.
어쨌든 제 결론은 프링이들이랑 더 가까워질 수 있게 제가 더 노력해볼게요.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일단 제 픽 3등! 3등은 일본에서 찍은 나이트 루틴. 왜냐면 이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 무슨 얘기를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계속 웃긴 거야. 그래서 이때 되게 재밌으면서 힘든데 되게 추억이야. 2등 룸투어? 룸투어 영상? 왜냐면 룸투어 영상은 항상 프링이들이 제일 좋아하고 궁금해하는 영상이기도 해가지고 저도 찍으면서 너무 기분 좋게 찍었거든요. 1등은 그래도 유기견 임시부 이 영상이 아닐까. 왜냐면 저의 새로운 가족이 온 날이기도 하고 되게 나한테는 의미 있는 그런 영상이에요. 진짜 유기견들이 너무 많잖아요. 임보든 입양이든 뭐 봉사든 이런 것들 제 채널을 보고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프링이들 여튼 이렇게 제가 연말 결산을 해봤는데 프링이들이 제일 좋아했던 컨텐츠랑 그리고 앞으로 보고 싶은 컨텐츠 이런 것들 댓글 남겨주면 제가 24년 컨텐츠로 꼭 만들어 볼게요, 프링이들. 그러면 올해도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24년도 25년도 우리 함께해요. 고마워요.